HP 오멘 십육을 찾으시는 분들 지금이 기회입니다. 살까 말까 고민하고 계시다면 집중해주세요. 구매를 고민하는 순간 무려 십육 퍼센트 역대급 할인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스펙은 영상 뒷부분에서 설명하고 여러분들 가격과 할인 정보 가장 궁금하시죠? 할인 정보 빠르게 알려드리고 가겠습니다. 잠깐! 영상을 시청하시는 동안 예고 없이 할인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확인해보세요. 인기 상품이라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장바구니에 미리 담아놓고 영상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바로 할인 정보 시작합니다. 정상가 백칠십팔만 육천 원인데 와우 회원이시라면 와우 전용 즉시 할인 십오만 원, 와우 전용 쿠폰 할인 십사만 칠천이백사십 원까지 더하면 최종가 백사십팔만 팔천칠백육십 원 특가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쿠팡은 매일 할인율이 달라지는 것 아시죠? 지금 구매하면 십육 퍼센트나 할인받을 수 있으니 절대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 재고가 얼마 없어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빨리 서두르는 걸 추천드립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남겨놓았으니 재고가 있을 때 일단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합리적인 구매 결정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핫딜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게이밍 노트북을 구매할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저도 한동안 이것저것 비교해보면서 느낀 게 있어서 오늘은 진짜 현실적으로 알려드릴게요. 게이밍 노트북 살 때 꼭 봐야 할 이 세 가지만 기억해주세요. 첫 번째, 그래픽카드. 이건 진짜 게임용 노트북의 심장이라 보면 됩니다. 요즘 고사양 게임들 돌리려면 최소 알티엑스 삼공오공 이상은 되어야 하거든요. 근데 예산 넉넉하면 알티엑스 사공육공이나 사공칠공 있는 모델 가면 한동안은 업그레이드 걱정 없이 쓸 수 있어요. Ray tracing, 디엘에스에스 이런 기술들 지원하면 그래픽도 깔끔하고 프레임도 잘 나오죠. 두 번째, 디스플레이. 모니터도 그냥 큰 거보다 주사율이 중요합니다. 백사십사 헤르츠 이상은 돼야 게임할 때 진짜 부드럽습니다. 에프피에스 같은 반응속도 중요한 게임할 땐 백육십오 헤르츠면 체감이 확 되죠. 에프에이치디 해상도의 아이피에스 패널이면 화질도 쨍하고 눈 피로도 덜합니다. 세 번째, 발열 관리. 고사양 게임 돌리면 발열이 심하게 일어납니다. 쿨링 설계 잘못된 노트북 쓰면 프레임 뚝뚝 떨어지고 팬 소음에 스트레스 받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쿨링 구조 좋은 모델, 열 분산 잘 되는 디자인을 꼭 체크해야 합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릴 역대급 할인 중인 HP 이공이사 오멘 십육은 어떤 제품인지 알아볼까요? 요즘 게임 좋아하는 사람들이 HP 이공이사 오멘 십육에 꽂힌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 그래픽카드 알티엑스 사공육공. 이건 요즘 인기 많은 고사양 게임들 다 커버 가능합니다. 배그, 워존, 지티에이 파이브, 사이버펑크도 옵션만 잘 조절하면 고해상도에서도 쾌적하게 플레이 가능합니다. 이 가격에 알티엑스 사공육공 들어간 건 진짜 메리트 있는 선택이 됩니다. 두 번째, 씨피유 십삼 세대 인텔 아이 파이브 일만 삼천오백 헥세, 코어수 많고 clock도 높아서 멀티태스킹에도 강합니다. 게임하면서 디스코드 켜고 유튜브 틀어놔도 버벅임이 없습니다. 아이 세븐도 좋지만 이 모델 아이 파이브는 가성비 끝판왕 느낌입니다. 세 번째, 램 디디알 파이브 삼십이 기가. 솔직히 요즘 게임들 십육 기가로도 되긴 하는데 멀티 작업이나 방송 같은 거 할 거면 삼십이 기가가 훨씬 안정적입니다. 디디알 파이브라 속도도 빠르고 렉 거의 없습니다. 네 번째, 저장 공간. 게임 몇 개만 깔면 용량 훅 가니까 에스에스디는 오백십이 지비 이상은 돼야 편합니다. 속도 빠르고 부팅이나 로딩도 빠릿빠릿해서 체감 차이 크죠. 다섯 번째, 디스플레이와 쿨링. 십육 인치 에프에이치디에 백육십오 헤르츠 주사율이라 눈도 편하고 부드럽게 잘 돌아갑니다. 아이피에스 패널이라 색감도 좋고 블루 라이트 차단 눈부심 방지까지 됩니다. 거기다 발열 설계도 잘 돼 있어서 장시간 게임에도 퍼포먼스 유지 잘 됩니다. 이건 좀 꿀인데 포존 알지비 백라이트 키보드에 뱅앤올룹슨 사운드 들어가 있어서 게임 몰입감 제대로입니다. 이어폰 없어도 웬만한 사운드는 잘 들리죠. 결론, 게이밍 노트북을 사야 한다면 가성비와 성능의 균형을 잘 맞춘 모델인 HP 이공이사 오멘 십육이 답입니다. 이상으로 게이밍 노트북 구매 가이드와 초특가 HP 이천이십사 오멘 십육을 소개시켜드렸는데요. 돈값하는 HP 이공이사 오멘 십육을 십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이니 절대 놓치지 말고 후회 없는 선택하세요. 아직 할인이 유효한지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다양한 상품의 초특가 할인 소식을 받아보시려면 구독 꾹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